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차트킬러입니다. 저도 오늘 아우토크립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우토크립트 어, 금요일날 보합권으로 좀 마감을 하는 흐름이 나타났고요. 어, 지금 당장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을 하고 이 부분 어떻게 해야 되나 많은 고민이 있으실 거예요. 근데 아우토크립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슬금슬금 준비를 해야 됩니다. 어, 팔월 달에 이제 일정이 하나가 좀 남아있죠. 이 일정에 맞춰서 우리는 대응을 진행을 해야 될 거고, 이 대응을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는지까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우토크립트 관련해서 어떠한 재료를 가지고 있죠? 이 자율주행. 이 자율주행 관련된 이슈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율주행에 대한 이슈, 아직까지 시장에서 엄청나게 뭐 이슈를 받으면서 주가를 급등시켜주고 어, 시장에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는 상황은 아니죠. 근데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이 뭐냐면, 자, 금요일날 시장이 어땠죠? 자, 내용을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이 사 퍼센트가 빠졌고요. 코스피 같은 경우에도 거의 사 퍼센트 가까운 하락이 나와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안 좋은 시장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아우토크립트 같은 경우에는 좀 자리를 잡아주는, 그죠? 오히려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구간을 지켜주는 흐름이 나타났거든요. 일단 윗꼬리가 달린 거, 오일선 돌파하지 못한 거, 요 부분에 대해서 뭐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우리가 지금 지금 이 일정에 대해서 대응을 하고 일정에 대해서 확실하게 체크를 하면서 어, 이 부분에 대해서 탈출할 수 있는 전략을 가져가야 되거든요. 이 부분이 어떠한 부분이 있냐면, 일단 아우토크립트 같은 경우에는 신규 상장 종목이잖아요. 그래서 신규 상장 종목이어서 어, 절대 빠질 수가 없는 내용이 하나가 있습니다. 어떠한 부분이냐면, 자, lockup 물량이에요. Lockup 물량. 이 lockup 물량에 대해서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일단 아우토크립트 같은 경우에는 일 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이백이십사만 주, 그죠? 그리고 밑에 있는 일 개월 만 육천구백 주까지 포함을 하게 된다고 하면 한 이백이십오만 주 정도가 되겠죠. 그래서 요 물량에 대해서 우리가 체크를 했었을 때 어떠한 부분을 볼 수가 있냐면, 지금 전체적인 lockup 물량에 대해서 봤었을 때 일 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제일 많습니다. 음, 제일 많고 현재 유통되고 있는 부분이 삼백이십만 주인 이러한 상황 속에서 이백이십오만 주에 대한 lockup 물량이 나와주게 된다고 하면 당연히 주가에 대해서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을 거고, 이 부분에 주가가 크게 눌릴 수밖에 없는 게 사실이거든요. 근데 지금 당장 이 lockup에 대한 일정, 이러한 일정을 봤을 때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이 어떤 게 있을까요? 뭐 지금 당장 lockup 물량, 일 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나오니까 주가가 반등을 할 것이다. 맞는 말이죠. 맞는 말인데 결론적으로 전고점을 뚫어줄까요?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전고점을 뚫어주지 못할 가능성이 구십구 퍼센트다라는 겁니다. 아무래도 재료가 나와주고 갑자기 자율주행 관련해서 시장에서 이슈가 받아지면서 주가를 어마무시하게 크게 급등시켜주고 연속 상한가를 찍어주지 않는 이상 전고점을 뚫어주는 경우는 거의 없죠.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냐? 자, 일단 일 번. 무조건 뭐 해야 된다? 추매 타점을 잡아야 된다. 이게 무조건 일 번이에요. 이게 왜 그런 거냐면, 자, 여러분들이 평단가가 예를 들어서 이만 원 중반 뒤쪽으로 있다. 한 이만 오천 원 이상의 평단가를 보유하고 있다 라고 보시면 결론적으로 주가를 끌어올려 줬을 때 세력들이 어디까지 끌어올려 줄까요? 어디까지? 여기까지밖에 끌어올리지 못해요. 왜냐면 결론적으로 일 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을 보시게 되시면 이 물량에 대해서 주인이 없나요? 주인이 있어요. 주인이 있는 물량들이야. 그럼 결론적으로 이 물량에 대해서도 매도를 쳐야 됩니다. 매도를 쳐야 되고 차익 실현을 해야겠죠. 근데 이 차익 실현을 하는 데 있어서 위쪽으로 끌어올려 줬는데 어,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이 물려있는 구간까지 주가를 끌어올려주게 된다고 하면 개인 투자자분들에 대한 차익 실현 물량이 나와주면서 오히려 자기들이 매도를 못하는, 자, 이러한 상황이 발생이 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 같은 경우에는 절대 어, 개인 투자자분들이 탈출할 수 있는 이러한 흐름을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 차적으로 무조건 해야 되는 거는 평단가를 낮추기 위한 작업이 들어가야 되고, 작업이 들어간 이후엔 주가가 일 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을 정리하기 위해서 주가를 끌어올려주게 된다고 하면 위쪽에서 어느 정도 비중을 축소를 하면서 추가적인 리스크 관리를 해야 되고, 추가적으로 주가가 급등이 되게 된다고 하면 어떠한 부분이죠? Thank you입니다. 우리는 추가적으로 수익을 챙겨가면서 매도를 칠 수 있는 이러한 방향성을 잡아야겠죠. 지금 당장 우리가 필수적으로 체크하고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은 이러한 부분이에요. 제가 이전에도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죠. 로킷헬스케어. 이 로킷헬스케어 같은 경우에도 상장을 했을 때 좋은 흐름을 보여줬는데 그 이후로 쭉 밀리는 흐름이 나타났죠. 자, 그러면서 얘들이 상장을 오월 십이일 날 진행을 했는데 오월 십이일 날 어때요? 상장을 하고 나서 일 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 언제 나옵니까? 유월 십이일 날 나오죠. 유월 십이일 날 시가 자체가 마이너스 십삼 퍼센트 찍히면서 lock-up 물량에 대해서 어느 정도 털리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었거든요. 그리고 나서 뭐요? 다시 한번 돌파 시그널을 보여주고 눌러주는, 자, 이러한 패턴이 나와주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다는 거예요. 결론적으로 지금 당장 여러분들 로킷헬스케어, 그리고 하나 더 셀비온, 이 셀비온이라는 종목도 있죠. 셀비온이라는 종목도 딱 보시게 되시면, 자, 상장을 하고 나서 쭉 밀리는, 거의 고점이 삼만 원이었거든요. 삼만 원이었는데 저점 구천구백삼십 원까지 밀리는 흐름이 나타났고, 한 번 찔러주고 두 번 찔러주고 세 번 찔러주는, 자, 이러한 흐름이 나타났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 lock-up 물량, lock-up 물량, lock-up 물량이 풀려나왔고, 풀려나와주면 설거지 패턴이 나와줬거든요. 근데 요 부분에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게 요 구간이라는 거예요. 요 구간. 거의 대부분 전고점을 뚫어지 못합니다. 셀비온도 그렇고요. 로킷헬스케어도 그렇죠. 전고점을 뚫어지 못하는 흐름이 나타났고, 여기서 핵심적인 부분이 보다 많이 물려있는 구간, 많은 분들이 물려있는 구간까지 주가를 끌어올려준 다음에 그 근처에서 윗꼬리를 달고 주가를 빼버리는, 자, 이러한 방향성이 생겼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무조건적으로 해야 되는 거 일 번, 무조건 추매 타점을 잡고 평단가를 낮춰야 된다. 이게 일 번. 그리고 두 번째는 뭐예요? 주가 다시 한번 올라왔을 때 욕심을 살짝 버리고 반드시 매도하면서 본전 또는 약수익에서 또는 약손실에서 반드시 매도를 해야 된다. 이러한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지금 당장 아우토크립트 관련해서 물려있다 하시는 분들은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아우토, 이 아우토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아우토크립트 관련해서 여러분들에게 실시간적인 가격 전략과 추매 타점 그리고 어, 브리핑까지 전부 다 남겨드리도록 할 겁니다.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어, 추가적으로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일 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이 있는데 굳이 올려주나? 일 개월짜리에 대한 lock-up 물량 나오면 어차피 주가 눌리잖아. 어떻게 올라간다고 자신감 있게 얘기를 하지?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저는 어, 아시는 분들은 아실 거예요. 이렇게 저희 투자리포트 삼육오 채널에서 정말 신규 상장 종목들을 정말 많이 찍어드리거든요. 정말 많이 찍어드리고, 최근에도 뭐 대한조선이 이제 금요일날 상장이 진행이 됐고, 그죠? 그리고 이전부터 찍어드렸던 엘지 씨엔에스, 뭐 사이닉 솔루션, 유엔에이아이, 뭐 아우토크립트, 뭐 등등등등 정말 많은 신규 상장 종목들을 찍어드리는데, 제가 이 종목을 찍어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아무래도 신규 상장 종목들, 이러한 종목들은 어, 유통 물량 자체가 적기 때문에 세력들이 핸들링하기에 너무 좋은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자, 그러면서 한번 급등을 시켜줬다고 하더라도 쭉 내리는 이러한 흐름이 나타나고요. 어, 장, 이제 상장이 되자마자 쭉 밀리는, 자, 이러한 흐름도 나, 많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걱정을 하고 이 부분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일 개월, 뭐 삼 개월, 이 개월 락업 물량이 나타났었을 때 이 일정을 왜 중요하게 말씀드리냐면, 말씀드린 대로 세력들이 어느 정도 물량을 설거지를 하기 위함, 자, 그러한 부분도 있거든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자, 주식은요 어느 정도 유통 물량이죠. 이 유통 물량에 맞게끔 사고 파는 게임이에요. 그죠? 사고 파는 게임. 결론적으로 지금의 아우토크립트 관련해서 일 개월짜리 락업 물량 이백이십오만 주가 쌓여있죠. 근데 이백이십오만 주를 매도하기 위해선 뭐가 필요하죠? 이백이십오만 주에 대한 매수세가 필요해요. 이백이십오만 주에 대한 매수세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아우토크립트 지난 이번 주, 이번 주간 보면 금요일날 거래량이 칠십삼만 주가 나왔죠. 그리고 목요일날 이십구만 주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수요일 육십구만 팔천 주, 그리고 육십육만 주, 그리고 월요일날 사십만 팔천 주가 나왔어요. 얼마나 나왔죠? 하루에 평균적으로 거래량이 백만 주도 채 나오지 않습니다. 근데 매도해야 되는 물량은 얼마? 이백이십오만 주예요. 이백이십오만 주. 그러면 요 부분에서 우리가 체크를 하고 대응을 했었을 때 어떠한 부분을 봐야 되냐면, 이 물량을 매도하기 위해서는 이백이십오만 주에 대한 매수세가 들어와야 된다. 근데 이 매수세는 뭐다? 이렇게 주가가 눌리고 있을 때, 재료도 없고 이슈도 없었을 때 절대 절대 이백이십오만 주에 대한 매수세가 들어오지 않아요. 오히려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려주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을 꼬시고, 꼬심에 넘어오는 개인 투자자분들한테 물량을 넘기고 매도하는 이러한 방향성이 잡힌다라는 거예요. 이러한 방향성이. 그래서 우리는 이걸 노린다는 거예요. 이거를. 이거를 노려서 탈출을 하고, 이걸 노려서 탈출하고 다른 종목으로 이렇게 상한가를 먹는, 자, 이러한 타점을 가져가야 된다는 거죠. 자, 금요일 날도 텔레그램 방에서 우양이라는 종목으로 상한가를 가져가면서 이십칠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가져갔습니다. 가져갔어요. 텔레그램 방에서는 매일같이 수익 날 수 있는 이러한 타점들을 여러분들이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정말 많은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꾸준하게 하루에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꾸준하게 내드리고 있거든요. 그리고 한 번씩 상한가가 나와주면서 이렇게 이십, 삼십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까지 꾸준하게 가져가고 있는데, 이러한 텔레그램 방은 항상 백 퍼센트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어요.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항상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현재 텔레그램 방에도 팔, 칠백팔십칠 명 정도 입장을 해 계시고요. 팔백 명이 넘게 입장을 해 계신데도 불구하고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없이 항상 무료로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아우토 입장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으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세요. 아시겠죠? 자, 추가적으로 제가 영상을 찍다 보면 이 차트에 이렇게 파란색으로 표시가 되는 지표들이 좀 생기거든요. 생기는데 이 지표에 대해서 좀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지표에 대한 내용을 좀 말씀드리고 어, 추가적으로 좀 공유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일단 이 지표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실제로 좀 사용을 하고 있는 지표 중에 하나입니다. 어, 지금 다 이 부분을 좀 보여드리면 어, 제가 예전부터 주력으로 밀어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 펩트론이거든요. 펩트론이 지난 밑에서 매수 타점이 여기서 한 번, 여기서 두 번 이렇게 지표가 떴었는데, 요때 당시에 대한 지표를 보시게 되시면 고가가 십만 육천 원, 저가가 구만 천육백 원이거든요. 요때 지표가 나와줬을 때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렸었고요. 추가적으로 밑에서 이러한 지표가 나와줬었을 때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리면서 잡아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아직도 기억나요? 오만 이천오백 원에 좀 여러분들 타점을 잡아드리고 대박 수익을 한번 좀 챙겨드렸었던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인데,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려고 하거든요. 어, 지금 당장 펩트론뿐만이 아니고 젬백스죠. 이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제가 최근에 여러분들에게 좀 수익을 안겨드렸었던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어, 총 백이십삼 퍼센트 정도에 대한 수익을 좀 안겨드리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제공을 해드렸었는데, 젬백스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지표가 한번 떴고요. 여기서 지표 한번 좀 한 번 더 떠주는, 자, 이러한 방향성이 생겼었는데, 일단 여기서는 타점을 못 잡았고 여기서 타점을 좀 잡았었거든요. 그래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을 좀 안겨드렸었는데, 젬백스 관련해서 실제로 타점을 잡아드린 거를 좀 보여드리게 된다고 하면, 자, 여기서 좀 타점을 잡아드렸었죠. 삼만 이천 원 이하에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고, 내용을 보시게 되시면 요 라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좀 잡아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지표를 좀 활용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까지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이러한 지표 관련해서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위쪽에 있는 번호 있죠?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 요 번호로 지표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설정법부터 여기에 대해서 수식까지 전부 다 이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전부 다 백 퍼센트 무료고요. 여러분들에게 어떠한 금전적인 요구 드리고 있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지표 설정 방법은요. 에이치티에스를 사용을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에프엑스라고 써져 있는 게 하나가 있어요. 이걸 누르시게 되시면 이러한 화면이 하나가 좀 나오거든요. 이러한 화면이 좀 나와주는데, 요 새로 만들기, 이 새로 만들기를 좀 클릭을 하시게 되시면, 자, 여기서 지표명과 수식을 넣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지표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아무거나 넣으시면 돼요. 제가 차트 킬러니까 차트 킬러라고 넣어놓고, 수식은 제가 보내드리는 거, 어, 복사 복사 붙여넣기 하시면 전부 다 이렇게 들어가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넣으시면 된, 되고, 추가적으로 지표 조건 설정 누르시면 이렇게 조건에 대한 수식이 좀 나와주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제가 다 하나하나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기에는 복사 붙여넣기 보다는 그냥 보고 하나하나 좀 작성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작성을 하시면 어 이렇게 사용자 지표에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음, 이런 식으로 나오다 보니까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활용을 하시고 매매를 하시면 어, 정말 어, 많은 도움이 될 거고 많은 수익을 좀 챙겨갈 수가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 이번에 이제 텔레그램 방에서 여러분들에게 추가적인 이제 주력주, 이 주력 종목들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린 것처럼 펩트론, 젬백스도 여러분들에게 주력 종목으로 제공을 해드리면서 어, 수익을 안겨드렸고, 이번에 이제 팔 회차에 대한 주력주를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어, 이번에 칠 회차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비큐에이아이로 여러분들에게 좀 안겨드렸고, 비큐에이아이로 이제 팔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수익을 좀 안겨드렸거든요. 그리고 비큐에이아이뿐만이 아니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렸던 젬백스, 펩트론, 그리고 한화오션, 넥스틸, 펩트론, 말씀드린 대로 펩트론, 그리고 자 계룡건설, 나우아이비, 아이티센 글로벌까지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수익을 안겨드리면서 자 이천이십오 년 일 회차에부터 칠 회차에 대한 누적 수익률이 팔백칠십오 퍼센트를 달성을 하는 대박 수익을 좀 여러분들에게 안겨드렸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자 스테이블 코인 관련된 종목 중에 하나고요. 정부 정책 관련된 이슈까지 가지고 있는 이러한 상태에서 자사주 소각에 대한 이슈까지 있는 이러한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저는 지금 당장 진짜 못해도 한 사백 퍼센트까지는 수익을 볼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이러한 종목 여러분들에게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텔레그램 방 전부 다 들어오시면 텔레그램 방에서 펩트론과 젬백스 관련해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명확한 타점 여러분들에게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는 방법은 위쪽에 있는 번호 공일공 칠육육구 삼칠오삼 번으로 이 주력주라고 세 글자 어, 문자 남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주력주라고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 이제 이렇게 수익 볼 수 있는 주력 종목 제공을 해드리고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단타 종목까지 매일같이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어, 실제로 사는 거라고 검색을 하게 된다고 하면 어, 이렇게 많은 종목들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이 최근에도 뉴트리라는 종목으로 여러분들 제공을 해드리면서 어, 시원하게 이십 퍼센트가 넘는, 그죠? 이십 퍼센트가 넘는 어, 수익을 좀 안겨드렸었습니다. 어, 이러한 종목들도 꾸준하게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텔레그램방 입장하시면 될 것 같고요. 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면, 지금날 제가 지표에 대한 설명과 주력주에 대한 내용을 좀 설명을 드렸잖아요. 근데 제가 지표에 대한 내용과 주력주에 대한 종목을 이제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긴 할 건데, 이 지표에 대해서 제가 제공을 해드리면 요 부분에 대해서 백 퍼센트 신뢰를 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근데 요 부분에 대해서 백 퍼센트는 없습니다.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백 퍼센트는 없어요. 이게 무슨 소리냐?
일단 어, 지금 당장 지표 관련해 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에 대해서 어, 정확하게 맞아떨어지는 부분에 대한 차트만 여러분들이 보여드리긴 했지만 어, 지금 당장 여기 옆에 보시게 되시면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에 대한 화면을 보시게 되시면 뭐 쿠콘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여러 가지에 대한 종목이 좀 나오죠. 근데 쿠콘 같은 경우에도 좀 바닥권에서 매수 타점이 좀 나와주는 이러한 타점이 좀 나와줬고, 어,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에 좀 나와주는 이러한 흐름이 좀 나타났어요. 그죠? 그리고 제일 일렉트릭 같은 경우에도 바닥권에서 이렇게 나와줬는데 결론적으로 바닥이라고 무조건 지표는 뜨는 게 아니에요. 바닥이라고 무조건 지표는 뜨는 게 아니고요. 어, 추가적으로 자, 한 가지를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 어떤 거였지? 자, 이 부분을 좀 보여드리고 싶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 자, 매수에 대한 지표가 나왔고, 매수에 대한 지표가 나왔고, 그리고 또 여기서 매수에 대한 좀 지표가 나왔거든요. 지금 보시게 되시면 여기서, 여기서 뜬 거는 너무나도 완벽하게 좀 나와줬죠. 완벽하게 나와줬지만 여기서 나와준 지표는 뭐죠? 자, 여기서 나와준 지표는 뭡니까? 결론적으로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다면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었어요. 그죠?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이었고요. 추가적으로 여기서 하나가 더 있죠. 여기서 또 보시게 되시면 또 추가적으로 손실을 볼 수 있는 구간이 나타났었습니다. 제가 이 부분을 설명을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어, 무조건 백 퍼센트 정답은 없어요. 주식시장에 백 퍼센트 정답은 없고요. 백 퍼센트 맞아떨어지는 거는 없습니다. 이거에 대해서 확률이 좋고 아무래도 활용하기 너무나도 좋은 지표다 보니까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는 거지만 결론적으로 백 퍼센트 맞는 지표였다면 우리나라 대한민국에 살고 있고 대한민국에서 투자를 하는 사람들은 전부 다 한 명도 빠짐없이 전부 다 부자였을 거예요. 전부 다 부자. 하지만 이러한 지표를 어떻게 활용을 하고 어떻게 타점을 잡아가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에 대한 수익이 천차만별이 될 거예요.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이 지표를 어떻게 활용을 할 건지에 대해서는 이러한 지표와 재료적인 부분을 하나하나 잘 체크를 하고 하나하나 잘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러한 주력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매를 진행을 했었을 때 항상 활용을 하고 있는 이러한 지표, 이러한 지표 플러스 재료적인 부분까지 전부 다 포함이 돼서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타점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러한 주력 종목 같은 경우에는 믿고 따라오셔도 된다라고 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이러한 지표 같은 경우에도 활용을 잘 해보시면서 꾸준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이러한 타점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은 이대로 좀 마무리하고요. 다음 시간에 좀 더 좋은 종목과 좋은 재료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